그렇죠. 치료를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방문을 한 거고.
더! 어허! 옳지! 옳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윤시원이고요.
네.
제가 알기로는 중학교 때부터 귀신을 보게 됐고 정확하게 영안이 트였다라는 건 삼십 대부터 알게 되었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그렇죠. 일상생활도 일상생활이지만 일하면서 갑자기 일을 하다가 눈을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럼 그때 보일 때가 있어요. 하얀색 형체로 그 사람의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머리는 없고 그때 당시에 옷은 입은 상태에서 서서 두리번 두리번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게 한 두세 번 보이다가 안 보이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선명하게 보인 적이 있었고요.
여기는 뭐가 안 보였나요?
뭐 별다른 느낌이 없었는데.
별다른 느낌 없었고. 모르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디테일하게 좀 질문을 할게요. 본인이 잘못 봤다라고 판단해 본 적은 없어요?
네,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예, 없습니다.
그래도 귀신이라고 딱 정확하게 아, 내가 보는 게 귀신이 맞아라고.
선생님께서 얘기하시는 게 잘못 본 거고 헛것을 본 거 아니냐고 얘기하시는데, 오리지널 영, 영안이 트인 자들은요, 귀신을 보면 놀라질 않아요.
네. 본인은 놀라세요?
안 놀라요. 절대 안 놀라요. 처음 접하는 일이면 누구든지 다 놀라잖아요.
네.
어, 이게 뭐지? 어? 이게 왜 보이는 거야, 갑자기? 이럴 때도 있고, 헛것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뭐 한, 한 두세 번이면 이해를 하는데, 이걸 일상적으로 이럴 때마다 계속 보게 되니까, 아, 씨, 영안이 트였구나. 저도 잘 이게 확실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쪽에서 뭐 종사한 사람도 아니고, 무당도 아니고, 뭐, 그냥 영안은 트였는데, 사람의 형체가 홀로그램처럼 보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저는 영안에 대해서는 좀 회의론적이에요. 왜냐면 내가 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쵸.
내가 지금 귀신을 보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고 대화를 해봤을 때 과연 저 사람들이 정말 귀신을 보는 게 맞을까? 라는 백 퍼센트의 확신이 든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묻고 갈게요. 만약에 이번에 그 김영 선생님께서 그거 귀신 아닌데? 라고 하면은 받아들일 거예요.
네.
본인이 지금 그 귀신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전문적으로 일하시는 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면 내가 헛것을 본 거라 생각하고 뭐 지내면 되겠죠.
음, 그러니까 나한테는 확신은 있지만 나도 잘 모르겠다.
그렇죠. 뭐 내 영안이 튀었다고 해서 확실하게 다 보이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이제 자기 자신도 잘 모르는 케이스네요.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모르니까 이런 솔루션을 하려고 지금 방문했죠.
만약에 맞다고 하면은 치료를 원하시는 거고,
그렇죠. 치료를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방문을 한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주 목격을 하게 되고 정신병 걸려서 진짜 이러다 보면 힘들어요, 진짜.
그 주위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본 적은 있어요.
안 해요, 저는요. 왜냐면은 어, 저 사람 누구지? 저 사람 어? 또라이인가? 정신 나간 그런 사람인가? 사람들이 그렇게 의식을 하지 본인이 직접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 모릅니다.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어필을 하고 싶은 건 맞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겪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누군가를 설득시킬 생각은 없다. 왜? 그들은 믿지 않을 거니까. 맞죠?
설득을 한다고 해도 한 길로 듣고 한 길로 흘러보는데 제가 어떻게 얘기를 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럼 본인이 정말로 여기서 얻어가고 싶은 건 뭐예요?
치료라고 보면 되죠.
이 뭐 다른 무속인의 길을 걷거나 뭐 이런 건 아니고 도를 닦거나.
죄송하지만 무당 될 생각 전혀 없습니다. 제발 그 얘기는 언급하지 말아주세요. 사양하겠습니다.
음, 확고하시네요.
인생 빠꾸 없으니까요.
아, 내가 영안이 아닐까? 어, 영안이라고 의심될 수 있었던 공통점 그런 게 있을까요?
어, 유튜브에 보니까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근데 맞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어떤 부분?
눈을 몇 번 깜빡깜빡 거리는데 그게 보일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있고, 눈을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데 그 사람의 몸을 이렇게 흔들릴 때도 있고, 상대방은 저 사람이 날 보고 있는 거지? 맞나? 이렇게 볼 때도 있고요.
뭐 본인 근처에는 귀신이 없는 거죠? 봤을 때.
그건 아니죠.
어, 없는 거고 그냥 보신 거고.
아니, 그건 아니라고요.
있다고요?
있죠.
누가 있어요?
저희 할머니 있으시죠.
할머니, 할머니께서?
최근에 본 것도 중요하지만 내 주위에 있는 분이다 라고 이렇게 확신이 들었던 계기가 있나요?
네. 밤에 자고 있으면 불을 끄고 자잖아요.
네.
앉아서 계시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어, 이렇게 지켜주려고?
자기는 무당을 해왔던 분이시지만 내 자손만큼은 절대 무당 되지 않게 하려고 악귀 같은 악령이 와가지고 막아주는 것도 없잖아 있고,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일은 진짜 너한테 힘든 일일 수도 있겠지만 어, 진짜 위험한 일이야. 그러면 옆에서 막아준다고 하신 것 같고요.
음, 할머님하고 대화를 해본 적은 없으시네요, 그러면은?
뭐 영안이 쳤다고 해서 다 대화하는 건 아니죠. 듣기는 하죠. 뭐 다 똑같죠. 이놈아, 네 놈은 대체. 그렇게만 얘기하시고 정확하게 얘기는 잘 안 하시니까.
얼굴을 알지 못하는 증조 할머니가 내려와서 자신을 지켜봐 준다라고 하는 거는 자기 스스로 기댈 수 있는 존재를 찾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사람은 지금 기대고 싶은 거일 수도 있어요. 결국에는 자존감에 대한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하고는 대화는 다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이제 올라오셔서 좀 몇 가지 질문들을 하거나 아니면 솔루션을 보고 할 수도 있어요.
네.
아무 증상이 없을 경우에.
아예 뭐 그럴 수 있겠죠. 이 사람은 뭐 멀쩡한데 왜 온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일단 뭐 직접 뭐 받아봐야 저희끼리 뭐 대화 나눈다고 뭐 될 그게 아니니까.
네. 음,
저도 잘 모르잖아요, 저도.
뭐 말 그대로 진짜 딱 오셨을 때 선생님이 와서 솔루션 보고 끝나는 건 맞아요, 사실상은.
네. 네.
그렇지만 제가 많은 영한 분들, 빙의 걸리신 분들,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들 공통점은요, 백 퍼센트 거의 다 자신에게 마음의 병이 있어요.
네. 네.
뭐 병원에서 수술을 했어요.
네.
의사 선생님이 수술을 완벽하게 했어요. 그 다음날 바로 술 먹어도 되나요? 안 되죠.
그죠.
유지가 중요한 거예요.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한들 내 자신의 마음가짐이 틀린 것처럼 선생님이 와가지고 기치료를 한다고 해도 이런 단계가 없이 그냥 단순 치료만 하는 거는 솔직히 어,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컨텐츠 앞에도 이렇게 저희가 대화할 수 있는 문제점이 영적인 부분이 아니라 나에게도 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대화를 좀 나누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아, 예.
사실상 이야기를 굉장히 방어적인 이런 대화를 지금 계속 고집을 하고 계세요.
거기죠.
일단 되게 자기중심적 대화를 계속 하고 계세요. 왜 자기중심적으로 대화를 하는 건지를 계속 제가 집중적으로 질문을 해봤어요. 어렸을 적에 큰 트라우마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린 나이에.
슬펐던 기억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어렸을 때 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아버지가 이제 무뚝뚝하시긴 한데 잘해주시긴 엄청 잘해주시고 챙겨주기도 엄청 많이 챙겨주시고 밀어주시긴 많이 밀어주세요.
아, 나 그것 때문에 조금 많이 어렸을 때 많이 보지 말아야 할 걸 봤기 때문에 어린 나이에 뭘 알겠어요. 기억만 남을 뿐이지. 갑자기 밥상을 막 들지 마서 반찬이 이게 뭐냐고 얘기하셨는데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누나랑 제가. 좀만 더 잘해주셨으면 괜찮았을 것 같고 뭐 그거 외에는 뭐 기억나는 건 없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본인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는 제가 지금 어느 정도 이해를 했고 좀 감지를 했어요. 여러 가지가 나왔거든요. 별 묘사를 다 그린다 그래. 조상 할머니 아니다 그랬어요. 조상 할머니 아니에요.
어, 누군지 모르겠어요, 저는.
음, 할머니라고 그러셨잖아 아까.
그때 옥탑에서 비빔면 먹고 있는데 오셔가지고 검은색 한복 입으시고 홀로그램처럼 흰색으로 된 불빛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있더라고요.
네.
그냥 눈을 마주쳤는데 저희 진짜 할머니인지 아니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신지.
일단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네.
음, 어쩌면은 일반인들도 그런 부분이 충분히 있어요.
네.
어, 왜냐하면 꼭 이렇게 뭐 용안이 뜨고 무당이 될 팔자여서 눈이 뜨고 이게 아니라 일반인들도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
어, 어, 어. 그래서 어쩌면은 쉽게 얘기해서 몸살 감기처럼 요즘은 너무 흔해, 이런 부분들이.
네. 네. 네.
그래서 이렇다 저렇다 이런 부분으로 무당으로서 이제 가야 될 길을 가야 된다라는 그거는 없어요.
없죠.
네네네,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닙니다. 어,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중반까지 되는 남자.
십 대에서 이십 대 지내는 남자분이요?
네.
좀 나이가 있었나요? 아니면 젊?
한 이십 대 초반에서 중반으로 돼 보는 남성분이요.
혹시 청바지에 흰티 입으신 분인가요?
그 청바지는 모르겠어. 근데 위에를 런닝구처럼 입었거든요.
흰티처럼?
어, 어, 흰 런닝이야.
흰티에
그냥 내가, 제가 볼 때는.
저 파란색은 옷을 옷이죠.
청바지, 청바지, 흰 티.
청바지랑 위에 흰 티.
그냥 소수정예로 야간 일을 하러 나가요. 거기서 하얀색 상체로 그 사람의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머리는 없고 그때 당시에 옷은 입은 상태에서 두리번 두리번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선명하게 보인 적이 있었고요.
그걸 뭐 끼워 맞출 필요는 없어요.
네.
왜냐면 어떤 영가라고 해서 그때 즐겨 입었던 그 옷처럼 입고 나오진 않아.
그러면 저때 일하면서 봤던 분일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중반으로 보여요.
십 대 후반에 이십 대 중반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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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굴 생김새가 그 정도 됐으니까.
근데 지금 본인이 어떠한 분노적인 부분으로,
아, 분노적으로 봐서 무섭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한테?
아, 근데 이제 그 부분은 절대 아니라 그래요.
아, 예.
그분이 분노적인 거에서 그 사례자를 지금 귀찮게 하거나 좀 그렇게 했던 부분은 아니라고 예, 분명하게 얘기해요, 지금.
네. 예, 예. 아, 예, 예. 저도 이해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그 이상은 없어.
없습니까?
네.
그러면 죄송하지만 제 집에 한 분 계시는 것 같은데 그분
네. 네. 그분은 남자분으로 보이는데? 나이 드신 분인데?
나이 드신
네, 그리고 소를 키웠던 사람이야.
자려고 끄고 있는데 어디선가 웅, 웅, 웅 소리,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그러니까 불을 껐으니까 깜깜할 거 아니에요. 눈만 보이는 것처럼 하얀색 눈동자 두 개가 부었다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일하러 갔는데 그게 진짜 소인지는 몰랐어요, 저는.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소인 것 같더라고요. 머릿속에서 소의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뭐지? 뭐지? 그런 경우가 좀 있었어요, 그때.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은 따지고 보면은 소똥 냄새처럼?
아, 편?
네.
똥냄새?
예, 인문.
네네네.
근데 그게 맞는데, 어, 이거 왜 냄새가 왜 나는 거지? 물, 네.
그럼 본인의 이 냄새가 타인에게 나는 냄새가 아니라 본인 몸에서 자꾸 이게 맴돈다는 얘기죠?
그쵸. 이십 대 후반까지 이런 냄새가 안 났어요. 근데 삼십 대 초반 접어들어서 이렇게 난 거예요.
그리고 소를 키웠던 사람이야.
키 작으신 분이세요?
네, 그리고 응, 응, 응. 그치만 해코지를 할 분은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본인이 자꾸 그 느낌을 강하게 받아들이니까 자기도 자기 모습을 보이고 싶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아, 더.
자기를 알아줄 것 같아서.
아, 아, 네.
그래서 너무 못 알아주니까 자기가 전생에 했던 그 일, 그거를 보이고 싶었어. 자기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그렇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아.
아, 예.
예, 제가 그 지금 짜맞추기 식으로 본인이 그 부분을 그렇게 봤다고 해서 그 영가분이 똑같이 그렇게 키가 작거나 그렇지 않아.
예, 예. 할아버지 한 분 계세요. 보, 보셨어요?
예, 그렇지만 그 부분 또한
네.
나 스스로에 대한 마음의 방어적인 부분을 조금은 오픈을 한다면 그 다음 치료가 더 잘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다시 여기에서 이 순간 신발 신고 나가시는 그 순간부터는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 생각 안 할게요.
네네네네, 그 부분이에요. 그 부분이 치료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네.
어, 좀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 가볍게.
네.
네, 그렇다라는 거를 제가 전달해드리는 부분이에요. 하고 싶으신, 음, 짧게 이렇게 좀 들어볼게요.
하고 싶은 얘기요? 아버지하고 관계가 지금 많이 안 좋은데 돌아갈 수 있을까요? 아, 나 그것 때문에 조금 많이 어렸을 때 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네, 풀어갈 수 있어요. 어떤 모습이냐?
돈, 돈, 돈적인 문제일 수도 있
아, 본인이 좀 마음을 내려놓으라 그랬잖아요.
네.
그냥 좀 내려놓으세요.
어떠한 부분도 바라지 말고 내려놓으세요. 사이가 좋아질 수 있을까 하는 그 부분까지도 내려놓으셔야 돼요.
아, 예.
왜냐하면 본인이 자꾸 용암이 떴다고 해서 어떠한 부분을 이렇대요, 이렇게 생겼어요 라고 자꾸 지금 딱딱딱딱 짚어서 가잖아요. 지금 그 부분에 있어서 다른 존재들이 또 들어온다는 말이에요.
네. 아, 껴? 아,
왜? 이 사람이 너무 그 존재에 대해서 아는 것 같거든?
아, 그래서?
그러면 내 존재도 알리고 싶은 거야.
아,
어, 그래서 이 사람한테 끼어들면 이 부분으로 나를 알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런 거구나.
네. 처음에는 존재가 하나였다가 그 다음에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두 개가, 세 개가, 세 개가, 알겠습니다.
네. 어, 잠깐 일어나서 편안하게 계셔보세요. 짚어볼게요. 자, 짚어볼게요.
어,
자, 잠깐. 지금 제가 소리 질러서 옥 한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어떤 느낌?
느낌이 와가지고. 뭐, 약간, 예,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오케이. 자, 자, 그 느낌이에요. 자, 더! 어허! 옳지! 옳지! 허! 그거밖에 안 돼!
슬펐던 기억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죠, 그죠, 그죠.
아, 나 그것 때문에 조금 많이 보지 말아야 할 걸 봤기 때문에.
제가 많은 영한 분들, 빙의 걸리신 분들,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들 공통점은요, 백 퍼센트 거의 다 자신에게 마음의 병이 있어요.
네. 네.
저는 솔직히 나서 자존감은 솔직히 없어요.
네.
그냥.
결국에는 자존감에 대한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지금 기대고 싶은 거일 수도 있어요.
유튜브에 보니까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근데 맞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뭐 한, 한 두세 번이면 이해를 하는데 이걸 일상적으로 이럴 때마다 계속 보게 되니까 아, 씨, 영안이 튀었구나.
본인이 잘못 봤다라고 판단해 본 적은 없어요.
네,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예, 없습니다.
뭐 본인 근처에는 귀신이 없는 거죠. 봤을 때.
그건 아니죠.
어, 없는 거고 그냥
아니, 그건 아니라고요.
있다고요?
있죠. 그러면 좁대 일하면서 봤던 분일 수도 있어요. 아, 분노적으로 봐서 무섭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한테?
본인이 자꾸 용암이 떴다고 해서 어떠한 부분을 이렇대요, 이렇게 생겼어요 라고 자꾸 지금 딱딱딱딱 짚어서 가잖아요. 지금 그 부분에 있어서 다른 존재들이 또 들어온다는 말이에요.
네. 아, 껴? 아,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솔루션을 진행을 했는데, 어, 받기 전과 받은 후에 대해서 그냥 얘기 좀 해주세요.
받았을 때는 몰랐는데 그 선생님하고 얘기를 나눠보고 선생님께서 이제 치료법으로 하셔서 이렇게 하시니까 내가 안고 있다는 그 무거운 짐을 떨쳐낸 기분입니다.
그러면 뭐 선생님께서는 영안이 맞다고 얘기하셨나요?
네. 아니요, 그렇게 얘기는 안 하셨어요. 그 얘기도 뭐 물론 안 하려고 했었지만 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선생님께서. 그건 아니라고 얘기하셨으니까. 계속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보일 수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절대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앞으로는 과몰입하는 것보다는 저희가 함께 즐기는 대로 이렇게 하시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되게 그 자존감이 없어요. 자, 예, 자신감을 좀 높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아,
제가 볼 땐 정말 남자답고, 어, 빠꾸 없고, 그리고 소신 있고 중심 있고, 그리고 또 이런 스타일 분들이 또 자기가 이제 사랑하는 여자는 굶어 죽이진 않아요. 그래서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